나머지 애들의 특징은 뭐냐면 쟤 다 간접이거든요. 이렇게 간접. 얘도 간접이고 얘도 지금 간접이고 얘도 간접이에요. 다시 한번 간접이라는 것은 뭐가 안 된다는 거라고요. 간접이라는 건 추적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가 A를 위해서 썼느냐 B를 위해서 썼느냐, 얘는 A냐 B냐, 얘는 A냐 B냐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겠다라고 한다는 것은 결국은 이놈이냐 이놈이냐 이번, 이놈이냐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어디에 해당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녀석들이 도대체 A한테 갈 거냐 B한테 갈 거냐 그게 더 중요한 거니까 얘네들 하나하나를 구분하는 건 별로 큰 의미가 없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구별하는 게 별로 큰 의미가 없다 보니까 얘네들은 그냥 이름이 뭐라고 되어 있던지 간에 그냥 싹 다 묶어버려요. 이렇게 싹 다 묶어가지고 얘네들은 그냥 우리가 통칭 제조 간접 원가라는 이름으로 그냥 이렇게 써버릴 겁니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사실 뭐 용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는데 여기를 그냥 뭐 간접, 제조, 경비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 합친 걸 그냥 제조, 간접 원가 이렇게 써도 되고 뭐 정리하기 나름인데 어쨌든 중요한 건 그런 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다 뭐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은 그냥 오에이치. 우리 제조, 간접 원가는 오버헤드 코스트라고 해서 오에이치라고 이제부터 줄일 거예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 한글로 하자면 원가는 이제부터는 세 개입니다. 직접 재료 원가, 직접 노무 원가, 그리고 이거 다 해서 그냥 제조 간접 원가 이렇게 줄여서는 뭐라고 하자고요? 디엠, 그 다음에 디엘, 그 다음에 오에이치 이렇게 부르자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디엠, 디엘, 오에이치라고 하는 말을 엄청나게 많이 쓰게 될 것이고요. 이십팔 페이지에 있는 원가 요소에 따른 분류 요건 한번 읽어보시고 이십구 페이지 한번 봅시다. 이십구 페이지에 보니까 가로 이 번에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라고 해놓고 첫 번째 줄에 보니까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는 기업이 여러 가지 제품을 생산한다라고 했을 때 제조와 관련해서 발생한 원가들 중에서 특정한 제품이나 원가 대상에 뭐래요? 직접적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원가를 분류하는 것으로서 직접 원가와 간접 원가로 분류한다. 그죠? 그래서 일 번에 보시니까 직접 원가라는 게 뭐예요? 특정한 원가 대상, 이제 원가 대상이 뭔지 알잖아요. 그죠? 특정한 원가 대상과 관련된 원가로서 특정 원가 대상에 의해서 소비되었음을 쉽게 뭐 할 수 있는? 추적할 수 있다 그러면 직접 원가라고요. 그 밑에 동그라미 이 번에 보니까 간접 원가, 우리 소비된 원가가 특정한 원가 대상에 의해서 소비되었음을 쉽게 추적할 수 없거나 추적을 할 수 있다라고 할지라도 추적이 비효율적이다라고 한다면 이때 소비된 원가를 간접 원가 이렇게 부르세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원가 계산을 하는 데 있어서 추적이 되냐 안 되냐 이게 항상 주인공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보세요. 아까 전에 잠깐 정리했지만 개별 원가 계산이란 건 뭐였냐면 우리가 그냥 아파트, 뭐 학원 건물 하나 만들었고 병원을 하나 만들었대. 그럼 우리는 건설업이니까 학원이랑 병원은 완전히 다르게 생겼거든요. 다르게 생겼으니까 원가 계산도 개별적으로 따로따로 하자 이런 컨셉이잖아요. 그러면 건물과 건물인데 그, 그 학원과 병원이 완전 다르니까 내가 쓴 원가 중에서 건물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학원에 들어간 자재 따로 있을 거고 병원에 들어간 자재는 또 따로, 병원용 자재가 따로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럼 재료 추적돼요, 안 돼요? 재료는 당연히 지금 추적이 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뭔가 인력들도 지금 우리가 학원을 만드는 그 공사판에서 일하신 분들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병원을 만드는 공사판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따로 있는 거니까 당연히 노무원가 추적돼야 안 돼요. 그런 것들은 당연히 추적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개별 원가 계산에 쓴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재료 원가는 일반적으로는 추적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노무원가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는 추적이 되는 거니까 재료 원가는 디엠, 그 다음에 노무원가는 디엘 이렇게 해버린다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별의별 재료가 다 들어가고 별의별 인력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당연히 공통적으로 쓰는 그런 어떤 재료나 혹은 노무비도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런 것들은 우리가 간접인 거니까 걔네들 그냥 오에이치로 퉁치자는 거죠. 이렇게. 어쨌거나 저쨌거나 디엠과 디엘은 추적하시고 오에이치는 그냥 우리가 배분을 하면 된다. 이게 바로 개별 원가 계산에서의 논리였어요. 그럼 아까 전에 비교하기를 건물 만드는 회사 말고 분필 만드는 회사다라고 한다면 종합원가 계산이라는 걸 써야 된다면서요. 그럼 걔네들은 뭐가 다르길래 갑자기 원가 계산이 바뀌느냐라고 한다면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디엠, 디엘, 오에이치라고 이렇게 나뉘어 놓고 얘네들은 추적이 되고 얘네들은 추적을 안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종합원가 계산에서 말하는 건 이런 거잖아요. 똑같이 생겨먹은 분필을, 짜잘한 분필을 한 백만 개 정도를 막 만들어 버리겠대. 그러면 설령 우리가 추적을 할 수 있다라고 해봤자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분필을 위해서 내가 재료를 얼마 썼는가 이걸 다 따라가요. 두 번째 분필을 위해서 쓴 재료가 얼마만큼인가 다 기재를 하고요. 세 번째 분필은 얼마를 썼는가 이런 것들을 다 기재해요. 차이가 조금은 있을 거예요. 차이가 막 영 점 영일 그램 이 정도는 차이가 있겠지만 그런 것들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다 따라가면서 분필 백만 개를 다 해버리겠다? 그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짜잘한 분필을 만든다라고 한다면 이런 내용들에 불구하고 그냥 싹 다 그냥 뿌려버리자. 싹 다 그냥 배부를 해버리자. 추적 안 될 테니까 그냥 그렇게 가자는 게 바로 종합원가 계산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개별원가 계산이네 종합원가 계산이네 그런 것들도 다 이런 내용에서 다 파생이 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뻔하게 나는 당연히 알고 있어 하지 마시고 그냥 기본기를 단단하게 더 익히시라고요. 이번 기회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음. 장담컨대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험 보시는 그날까지 한 두 번 정도 들으셨던 분들은 시험 보시는 그날까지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따로 시간 내서 보진 않아요. 이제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다 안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지금 말고는 볼 시간이 없고 지금 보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시험이 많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는 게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은 시험 보기 전에 내가 마지막으로 보는 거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늘 이후로는 절대 안 까먹는다. 오늘 이후로 내가 완벽하게 알겠다. 이런 느낌으로 보셔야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자, 밑에 있는 표도 한번 봅시다. 밑에 있는 표를 보시니까 어, 제조활동에 따른 분류해놓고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추적 가능성에 따라서 이 모든 것들은 다 직접이냐 간접이냐 이렇게 또 나눌 수가 있대요. 그래서 보니까 원가를 분류해 놓기를 오른쪽 끝에 가보시니까 여기 책에도 대놓고 그냥 디엠, 디엘, 오에이치라는 그런 표현을 썼네요. 그죠? 자, 근데 이거를 따라가는 방법은 얘네들 하나하나를 매칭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제부터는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자, 여러분. 추적이 되는 재료 원가가 있대요. 즉 재료를 썼는데 누구를 위해서 썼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다. 걔 뭐라고 하자고요? 걔는 디엠. 인력을 썼어요. 사람을 썼는데 누구를 위해서, 어떤 원가 대상을 위해서 내가 인력을 썼는지를 명백하게 알고 있대요. 그거 뭐라고 하자고요? 걔네들은 디엘이라고 하자고. 그러면 디엠이 뭔지 디엘이 뭔지 알았거든요. 그럼 오에이치는 뭔가요? 그럼 오에이치는 걔들 빼고 나머지 다 오에이치예요. 그냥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추적되는 재료비 디엠, 추적되는 노무비 디엘, 나머지는 다 오에이치. 그냥 이렇게 가시면 된다고요. 그죠? 그럼 표에 그런 말이 써 있는 거네요. 보니까 제일 위에 있는 거는 결국은 추적이 되는 직접 원가 성격의 재료비잖아요. 걔를 따라가 보시면 디엠이래요. 그 밑에 칸 가보시면 추적이 되는 직접 원가 성격의 노무비를 보시면 걔는 오른쪽에 직접 노무비 디엘이라고 써있거든요. 걔들 둘 빼고 나머지는 다 뭐라고 돼 있어요? 전부 다 그냥 오에이치라고 돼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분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페이지 넘겨볼게요. 중요한 얘기 하나 또 나오네요. 삼십 페이지 제일 위에 보니까 무슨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 한번 우리 체크해 보자고요. 자, 우리.